기술의 진보가 이룩한 주방의 품격. 헬로우맘 행복 특권. 싱크대 일체형, 싱크대에서 바로 해결. 분쇄하고 압착하고 건조해서 바삭바삭. 원터치로 스마트하게. 기어 방식과 스크류 방식 채택으로 강력하게. 특허받은 기술력, 앞선 노하우. 기술력의 차이가 환경을 지킵니다. 부담 없는 전기료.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냄새 걱정까지 싹! 전기료, 소음, 냄새, 흔적조차 남기지 않는 깨끗함. 동양매직 서비스 전국 30여 개 영업소. 500여 명 6개월마다 무상점검 서비스. 단 한 번의 터치로 주부가 행복해지는 시간. 헬로우 맘.